폼폼이 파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15mm부터 50mm까지 다양한 크기의 폼폼이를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핑크톤 폼폼이도 활용해서 휴대용 면도기로 폼폼이를 멋지게 꾸며보세요. 5위입니다. 알록달록 퐁퐁이로 다채로운 세상. 유니아트 1000 퐁퐁 15mm 혼합 색상 6개가 3600원에 당신을 기다려요. 창의적인 공예 활동을 위한 완벽한 선택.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고 특별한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라이트민트 컬러의 폼폼 트리밍 레이스로 특별함을 더해보세요. 톡톡 튀는 폼폼 방울이 당신의 작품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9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고래아트 국산 30mm 폼폼이 대용량 혼합색으로 다채로운 창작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부드럽고 풍성한 폼폼이들이 6,900원에 당신의 작품에 활력을 불어넣어 줄 거예요. 2위입니다. 예쁜 폼폼이 뿅뿅이를 만나보세요. 빨강색을 포함한 12가지 다채로운 색상, 국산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부드러운 50mm 일반 폼폼이로 다양한 작품을 완성해보세요. 지금 바로 6,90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부드럽고 톡톡 튀는 폼폼이 55g, 사랑스러운 핑크톤 색상 혼합으로 준비했어요. 지금 12% 할인된 6,980원에 만나보세요.